약 9년 만에 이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9년 동안 이 게임을 기다려왔고 드디어 이 게임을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는 1인 개발 타이틀이었습니다. 당시 중국 개발자인 양빙이 파이널 판타지 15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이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에 눈에 띄어 차이나 히어로 프로젝트를 시작해 개발 규모를 약 40인으로 늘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15에서 영향을 받았기에 주인공 카이저의 외모가 녹티스와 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일단 이 게임이 출시되었고 저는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를 플레이해봤습니다. 과연 어떨까요? 9년 동안의 기다림을 충족시켜줄까요? 먼저 저는 이 영상을 그린맨 게이밍과의 협업으로 제작되었기에 잠깐 그린맨 게이밍의 할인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지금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가 그린맨 게이밍에서 10% 할인해 62,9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기에 이 코드를 얹으면 15% 할인이 얹어져 59,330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는 약 9년간 개발되어 왔습니다. 그 9년 안엔 정말 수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들이 영감받은 파이널 판타지 15도 어느덧 파이널 판타지 16으로 출시되었고 검은 신화 50, 데빌 메이 크라이 5, 니어 오토마타까지 훌륭한 hack and slash ARPG 작품들이 많이 출시되었습니다. 개발 과정이 좀 험난했을 거라 생각되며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결국 이 게임의 결과물은 실망스러움으로 남을 것입니다. 약 9년 동안 개발되었고 이 게임의 개발 규모는 40인으로 늘어났고 69,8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본다면 말이죠. 물론 개발에 노력한 흔적이 남아있지만 정말 오랫동안 기다린 작품치곤 실망감이 듭니다. 전투 디자인, 최적화, 레벨, 스토리 등 모든 것이 진부하고 좋지 않습니다. 그저 평범한 ARPG를 꾸려놨고 기획과 의도는 나쁘지 않았지만 결과물은 그저 그렇습니다. 기대감이 크면 실망이 큰 법이죠. 게임은 여동생인 루이자를 구출하고 보이드렉스라는 차원간 침략자들을 물리쳐야 하는 전사 카이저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는 아레나라 불리우는 보이드렉스 용의 힘을 빌려 점점 더 강력하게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Awake.
How do you know so much?
One you care deeply for could be lost at any moment.
Enough. Tell me what you want.
I can grant you power, power enough to escape this place, together.
Why? Why me?
You are the first human in a millennia to hear my call. Relax your mind, embrace my power.
What are you doing? What's happening?
전제는 그냥 왕도적인 느낌이 들며 전체적인 캐릭터의 개성도 부족해 보입니다. 수많은 여성 캐릭터들이 등장하지만 대사가 모두 진부하게 느껴집니다. 연기까지도요.
Actually, she can still be saved. Only her soul has been drained.
Huh?
Soul Drained? What? Start talking. Now.
You just have to retrieve her soul from the Voidrax.
Wait. This flying fish can talk? <gasps> Fascinating.
그를 도와주는 리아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게임의 레벨은 주로 선형적이지만 곳곳마다 탐색 영역을 설정해뒀고 platformer 섹션도 마련되었습니다.
Scarlet, maroon, crimson. There's still not enough blood. It's not enough!
챌린지 미션이나 파이널 판타지 13 베르서스 속 트레일러에서 봤던 몇 가지 훌륭한 연출도 들어있어요.
Peter, be careful!
Now!
Go!
스토리텔링은 어느 정도 잘 학습하여 제작된 느낌이 들었으며 이건 인정하겠습니다. 전투는 과연 괜찮을까요? 일단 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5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했지만 오히려 전투는 데빌 메이 크라이나 니어 오토마타 같은 여러 hack and slash 작품들에서 영향을 많이 얻은 것 같습니다. 너무 화려하고 스피디합니다. 기본적인 조작으로는 대시 그리고 parry가 있어요. 대시를 완벽하게 하면 Just Happy가 생겨 각 무기들마다 또 다른 공격을 수행하게 됩니다. 일반검은 좀 더 빠르게 공격하고
It's not over yet.
Why does my Colossus lance feel heavier?
대검은 회전으로 모든 적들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무기들은 챕터를 진행하며 해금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가지의 active skill을 사용할 수 있는 슬롯이 존재하고
Sorry for that.
마지막 궁극기를 사용할 수가 있죠.
Can't focus. Not now.
Your body's reached its limits. I'll find a way to...
그리고 적의 스태미나 게이지를 모두 닳게 만들면 처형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처형 애니메이션도 각 무기마다 달라요. 이 모든 건 잘 작동되지만 이펙트가 너무 과해 난잡한 전투로 벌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눈이 아파요. 또 각 탐색 영역에서 아이템을 습득하거나 적들을 처리하면 skill point를 받게 됩니다. 이 skill point로 일부 stat을 올리거나 아니면 체력 potion 최대 개수를 늘리거나 새로운 콤보 기술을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무기 액세서리를 장비해 무기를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RPG 역학이 잘 담겨져 있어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의 진행은 나름 재밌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전투 내 움직임은 밋밋하며 어색하고 캐릭터 표정 묘사도 약간 딱딱해 보여 눈살을 찌푸릴 수도 있습니다. 이 게임은 보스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약간 보스 러쉬 같으며 이런 진행을 보자면 검은 신화 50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보스 디자인은 확실히 좋았어요. 저는 RTX 5070으로 이 게임을 울트라 옵션 그리고 엔비디아 DLSS 프레임 생성 기능을 키고 구동했는데 몇 가지 최적화가 좋지 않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템 쪽으로 이동하면 끊김 현상이 잦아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야 했습니다. 또 게임을 진행하면서 뚝뚝 끊기는 stuttering 현상이 계속 지속되어 만약 프레임 생성 기능과 DLSS 기능을 껐다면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올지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재밌어? 할만해? 로스트 소울 어사이드는 살짝 실망스러운 타이틀이 될 것 같습니다. 약 9년 동안 개발되어 왔는데 뭔가 어색한 느낌들이 많았습니다. 솔직히 말해 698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최적화는 엉망이며 전투는 과한 이펙트로 인해 난잡하고 스토리는 진부하며 캐릭터들만의 개성도 매우 평범합니다. 1인 개발부터 30에서 40인까지 개발 규모를 키웠지만 고민이 많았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결과물이 정말 정말로 아쉬웠기 때문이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
Don't embarrass me, kid. We've been targeted.
Be careful.
As expected. You can handle that, right? Look there. Watch your back.
I won't fall here. Ready for battle. Let's go all out.
We've been targeted.
Here we go. Let's try this.
You're asking for this.
This doesn't look... It's not over yet. Time to get serious. Let's try this. Here we go. We're being targeted. Gotta be careful. Here we go.
Watch your back. I'll show.
Here we go.
Careful. Smart move.
Let's do this together.
You can handle that, right? Right here, right now!
Come on, Rita. Let's keep it up.